아름다운 숲속에 살고 있는 곰 세 마리가 있었어요. 그들의 이름은 뚱이, 꼬마, 푸였어요. 어느 날 곰 세 마리는 숲을 벗어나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싶다는 큰 꿈을 품었어요. 그들은 미지의 세계로 향하기 위해 모험가가 되기로 결심했어요. 첫 번째 모험은 높은 산을 오르는 것이었어요. 곰 세 마리는 힘들지만 서로 응원하며 함께 산 정상에 도착했어요. 정상에서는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신비로운 구름들이 그들을 반겨줬어요. 두 번째 모험은 깊은 바다를 탐험하는 것이었어요. 곰 세 마리는 큰 파도와 신기한 해양 생물들을 마주하며 바다의 신비를 알아갔어요. 그들은 함께 재미있는 수영 대회를 열고 바닷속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. 마지막 모험은 미지의 섬을 발견하는 것이었어요. 섬에는 아름다운 꽃과 신기한 동물들이 가득했어요. 곰 세 마리는 섬을 탐험하며 즐거운 모험을 만끽했어요. 그들은 섬 주민들과 친구가 되어 함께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. 모험을 마치고 돌아온 곰 세 마리는 많은 경험과 추억을 가지고 숲으로 돌아왔어요. 그들은 자신들이 겪은 모험 이야기를 다른 동물들에게 들려주며 함께 웃고 신나게 놀았어요.